에스아이건설 유수일 대표의 집짓기 완전정복 통합편. 좋은 집은 선택이 아니라 시작부터 끝까지 제대로 짓는 데서 나온다. 집짓기 여정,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챙겨야 할까? 에스아이건설 유수일 대표가 제안하는 집짓기 완전정복 6단계로 처음부터 입주 후까지 한 번에 정리해드립니다. 1단계 시공사 선정 완전정복. 좋은 집은 좋은 시공사 선택에서 시작됩니다. 체크포인트. 건설업 등록증 확인. 현장 관리 체계. 구체적이고 투명한 견적. 하자보수 체계 명확화. 대표자와 직접 소통 가능 여부. 2단계 공사 계약 완전 정복. 좋은 계약이 좋은 결과를 만듭니다. 체크포인트. 공사 범위 명확화. 자재 스펙 구체화. 공기 지연 대처 방법. 추가 공사 처리 기준. 하자보수 조항 포함. 3단계 착공 준비 완전 정복. 착공 전 준비가 집짓기의 70%. 체크포인트. 인허가 서류 완료. 산재보험 가입 안전관리자 선임. 설계 및 자재 최종 확정. 착공일 및 현장 소장 지정. 민원 예방 이웃 인사. 4단계 공사 중 관리 완전 정복. 공사 중 관리가 품질을 결정합니다. 체크포인트. 골조 공정 입회 체크. 방수 및 외장 마감 확인. 창호 단열 시공 상태 점검. 전기설비 시스템 실사용 테스트. 현장 정리 상태 유지. 5단계 완공 후 입주 전 점검 완전 정복. 입주 전 점검이 집의 최종 품질 검증이다. 체크포인트. 방수누수 상태 확인. 층간소음 배관소음 점검. 창호 기밀성 단열 성능 테스트. 전기설비 전체 가동 테스트. 유지보수 인수인계 AS 체계 확보. 6단계 입주 후 유지관리 완전 정복. 집은 지은 후부터가 진짜 시작입니다. 체크포인트. 외장재, 옥상, 외벽 방수 상태 주기적 점검. 실리콘, 코킹 35년 주기로 재시공. 보일러, 환기, 설비 정기관리. 전기 조명 등 이상 즉시 보수. 하자보수 및 유지보수 시스템 관리. 결론. 집짓기는 한 번의 공사가 아니라 기획계약 준비, 시공, 점검, 유지까지 하나의 완성된 프로세스입니다. 이 모든 과정을 책임지는 파트너 에스아이건설 유수일 대표가 함께합니다. 감사합니다.